님이 거기 가게 돼 있으니 같이 가서 좋은 얘기 듣자고 해서 따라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소개받은 저는 삼균학회 이사장이라는 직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삼균학회는 세월은 많이 갔지만은 한국 사회에서 살아나느라고 그동안 그냥 다짐분투를 하면서 끈덕지게 살고 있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린 조소앙 선생은 임시정부를 막 그냥만이 맹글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그 양반이 사실은 1917년에 대동단결 선언이라는 성명서를 14분의 독립운동자의 서명을 받아서 발표했는데, 그 내용인즉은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려면은 무상법인 하나의 정부 형태를 갖춰야 할 거 아니냐. 다시 말하면은 망명정부를 세우자 하는 것이 이제 대동단결 선언서의 요지였습니다. 근데 그래가지고서 망명정부를 세우자고 하니까 그때에 우리 선배님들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가 아나키스트 아니면은 커뮤니스트에 막 심취한 그 시절입니다. 러시아 혁명이 1917년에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부는 무슨 개떡 같은 정부냐, 우리가 하면 되지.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젊은 혈기에 우라가 터져서 만주로 가서 김좌진 장군하고 같이 독립의군부를 만들어가지고 만주 일대에 우리 독립운동 세력을 규합하는데 애를 썼다고 합니다. 그의 표상이 19년 소위 무오독립선언이라는 것을 기초하셨어요. 그게 무오독립선언서의 제목이 무오독립선언서라는 건 그냥 무오년에 독립선언을 해야 합니다 하는 것이 다시 말하면은 우리 임시정부, 망명정부를 세우자 하는 거하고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그 무오독립선언서라는 선언서가 아니고 대한독립선언서라는 성명서를 냈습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사에 있어서 독립선언서의 최초의 독립선언서입니다. 실은 그 전에 러시아에서 서명회에서 또 독립선언을 여러 사람들이 서명해가지고 10,000명 단위의 우리 동포들이 서명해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그것이 우리 독립운동사에 그렇게 많이 부각이 안 됐습니다. 이거는 조금 유감스러운 일인데 막 지나간 이야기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만주에서 독립투쟁, 그때는 이제 무력투쟁이 주지요. 김좌진 씨가 주동이니까 그때 나경석 씨라고 하는 그 나혜석 씨 오빠 되시는 분이 3일 독립선언서 초안을 가지고 만주 조소앙 선생한테 찾아와가지고 그걸 보고 그 이튿날 바로 북경으로 남경으로 가서 가는 도중에 이제는 임시정부를 맹글어야겠다 해서 헌법의 기본이 되는 그 임시정부 요강이라고 해서 10조 헌장을 기차 안에서 구상을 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이제 그때는 보니까 다들 모여서 그 10조 훈장이 기초가 돼가지고 임시정부 의정원을 만들어서 임시정부 헌법을 만드는 분이 바로, 예, 알았습니다. 조소앙 선생이고, 그래서 그 후에 임시정부의 이름이 있어야 하니까 해서 임시정부의 국가 이름으로서 삼균주의를 발표하고 그 삼균주의에 기본돼서 우리 조국이 독립이 되면 어떻게 정치를 해야 하느냐. 그것이 건국강령입니다. 그 건국강령의 기본이 삼균주의입니다. 예, 그러다가 그분이 이제 국내에 오셔서 계시다가 6.25 동란 때 본의 아니게 납치를 돼서 미국에서 58년에 돌아가신 줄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기요.
죄송합니다.
아, 예, 우리 조만진 선생님을 따로 한번 모십시다.